수사관님. 네? 현장에 가기 전에 나하고 약속 하나 합시다. 무슨 약속이죠? 지금의 모든 주변 환경이 저와 김병장이 사건 현장을 방문했을 때 상황과 같습니다. 음, 대위님은 지금 우리 중에 누가 귀신 들릴지도 모른다는 그런 말씀이신가요? 걱정이 돼서 하는 말입니다. 만에 하나라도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우린 살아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한 명이 미쳐 날뛰기라도 한다면 지금 뒤에 있는 공구들이 치명적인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에 수사관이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럼 어떻게 하잔 말입니까? 처음에 김병장이 이상한 행동을 했을 때 제가 김병장을 향해 주먹과 발길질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김병장이 정신을 차리는 겁니다. 아, 그럼 둘 중에 하나 누군가가 귀신에 들렸다 판단이 되면 사정없이 후려쳐라 이겁니까? 현재로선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별거 아니구만. 일단 알겠습니다. 나는 고개를 돌려 사정없이 빗줄기가 분쇄되고 있는 앞 유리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을 이었다. 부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길 바랍니다. 사건 현장에 도착하자 주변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내리는 빗줄기로 인해 사물을 분간하기 힘들 정도가 되었다. 우의를 입고 차에서 내리자 질퍽한 흙탕물이 군화 주변을 맴돌았다. 우린 차량 트렁크에서 장비를 챙겨들었다. 난 일명 빠루라고 부르는 배척을 들고 수사관은 야전삽과 해머를 들고 대문 앞에 나란히 섰다. 가끔씩 하늘을 울리는 천둥소리와 빗소리 외에는 그 어느 것도 들리지 않았다. 번개불에 잠깐씩 얼굴을 드러내는 사건 현장의 대문은 우리를 반기는 듯 크게 입을 벌리고 있었다. 또한 비바람에 찢겨 펄럭이는 폴리스 라인 테이프가 어서 오라고 반가운 손짓을 보내는 것 같았다. 정신 바짝 차리십시오. 나의 말에 수사관이 맞대응했다. 대위님이나 그 빠루로 날 찍어 죽이지나 마십시오.
지옥의 입구처럼 보이는 낮은 대문을 통과해 우리는 작은 마당 안으로 들어갔다. 이리저리 손전등을 비추어 우리 외에 다른 누가 있는지 구석구석 살폈다. 눈앞에 툇마루가 눈에 들어왔다. 나는 잠시 호흡을 가다듬고 수사관에게 말을 건넸다. 바로 저기입니다. 김병장이 말했던 곳이. 음, 그럼 먼저 마루 밑에 디딤돌부터 치워버립시다.
자, 거기 잡고 계세요.
우리는 배척을 지레 삼아 마루 아래 놓여있는 두 개의 디딤돌을 힘껏 드러내기 시작했다. 디딤돌 주변을 시멘트로 발라놓았기 때문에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 해머질과 삽질을 번갈아가며 우린 조금씩 디딤돌을 움직여 나갔다. 기와집 처마 아래 빗물이 사정없이 쏟아져 내리기 시작했다. 조금 전보다 번개치는 횟수가 늘어난 듯 보였다. 번갯불이 번쩍일 때마다 마당을 중심으로 주변이 환하게 밝아졌다.
어우, 씨, 무섭게 자꾸 번개치고 지랄이야. 아우, 날씨 그지 같네 정말.
수사관이 하늘을 몇 번 쳐다보더니 불평을 토로했다. 바로 그때 내 귓속의 고막을 울리는 작은 아기 울음소리. 빗속에 섞여 있지만 분명히 들린다. 나는 즉시 행동을 멈추고 쭈그린 자세를 유지한 채 침을 한번 꼴깍 삼켰다. 대위님, 왜 그래요? 수사관이 걱정스러운 듯 땀인지 빗물인지 모를 액체로 흠뻑 젖은 나의 얼굴을 바라보며 말을 걸었다. 나는 아무런 대답 없이 다시 한번 침을 삼켰다. 그리고 낮은 숨소리로 그에게 물었다. 안 들립니까? 뭐요? 애기 소리? 네, 애기 소리. 내 말에 수사관이 주변을 이리저리 손전등을 비추기 시작했다. 난 안 들리는데? 아, 진짜로 들려요? 손전등을 통해 주변을 관찰하던 수사관이 나의 얼굴을 비추며 말을 이었다. 비 오는 날엔 고양이 소리가 애기 소리처럼 들리기도 해요. 수사관은 나를 안심시키려 하는 것 같아 보였지만 그의 미세하게 떨리는 목소리는 그것이 거짓말이라고 말하고 있었다.
순간 번개가 연속으로 플래시를 터뜨렸다. 나는 수사관을 바라본 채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쫙 얼어버렸다. 마당 한가운데 누가 서 있는 것이다. 얼굴은 수사관을 향하고 있는데 왼쪽 곁눈으로 그가 보이는 것이다. 나의 왼쪽 뺨이 싸늘하게 식어갔다. 뒤늦게 번개를 따라온 천둥이 사방에 울려 퍼졌다. 나도 모르게 오른손에 쥐고 있던 배척에 힘이 들어갔다. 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어둠 속에 묻힌 마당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다시 번개가 빛을 발했다. 텅 빈 마당, 그리고 쏟아지는 빗줄기. 아무도 없었다. 배척을 쥐어든 나의 오른손이 덜덜 떨렸다. 괜찮아? 수사관이 나의 어깨에 손을 탁 얹으며 물었다. 아기 울음소리. 빗소리는 들리지 않고 아기 울음소리가 가까이서 들린다. 그런데 뭐지? 수사관이 왜 갑자기 나에게 반말이지? 그리고 목소리가 왜 낯설지? 나는 다시 고개를 천천히 원위치시키며 그를 바라보았다. 순간 나는 심장이 터져나가는 듯했다. 얼굴에 온통 피로 덮여있는 낯선 남자가 내 어깨에 손을 얹고 하얀 이를 드러내며 미소 짓고 있는 것이다. 번개불이 번쩍일 때마다 그의 얼굴이 하얗게 변하고 있었다.
아, 아 씨발. 아 씨발 뭐야.
나는 미친 사람처럼 괴성을 지르며 뒤로 나자빠졌다. 뒤로 물러서며 넘어진 나에게 그가 천천히 다가왔다. 나는 배척을 오른손에서 천천히 들어 올렸다. 순간 어떤 강한 힘이 내 얼굴을 강타했다. 차디찬 얼음물을 끼얹은 것처럼 정신이 확 돌아왔다. 여길 왜 왔어, 쿵빠리 새끼. 그러나 그 괴상한 음성은 멈추지 않았다. 너 누구야? 다시 한번 내 얼굴에 큰 타격이 주어졌다.
대위님, 정신 차려요.
수사관이었다. 뒤로 넘어진 자세로 헐떡이는 나에게 수사관은 배척을 뺏어들었다.
정신 차려, 박대위! 미쳤어요?
두 눈을 부릅뜨고 뒤로 넘어진 자세로 허덕이는 나를 향해 세 번째 손이 나에게 날아왔다.
정신 차려요. 대위님, 정신 차려요. 미쳤어요? 아, 정신 차려요.
나는 날아오는 그의 손을 덥석 잡았다. 그만, 그만. 수사관은 계속해서 나의 얼굴을 살폈다. 이젠 괜찮습니다. 헛것이 보였어요. 나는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마음을 진정시켰다. 이제야 주변의 빗소리가 귀에 다시 들어왔다. 수사관이 걱정스러운 듯 말을 건넸다.
진짜 미쳐서 이 빠루로 날 죽일 셈이었습니까?
미안합니다. 잠시 헛것이 보여서. 아, 아까 약속하고 오기를 참 잘했네요. 이제야 난 안도의 한숨이 내쉬어졌다. 그런데 갑자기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내가 정상인 줄 알았는데 내가 미친 것이었다니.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가. 그렇다면 김병장과 다리를 건널 때 누가 미쳤던 것인가? 혹시 김병장이 아니라 내가 미쳤던 거였다면 김병장이 똑바로 잡고 있던 운전대를 내가 틀어버린 것은 아닐까? 그럼 멀쩡히 운전하고 있던 김병장을 내가, 내가 죽였단 말인가? 그날 애기 울음소리는 내가 들었던 게 아니었을까? 아이, 씨발. 씨발, 말도 안 돼. 이런 진짜. 머리를 움켜쥐며 울부짖는 나에게 수사관이 호통을 쳤다.
왜 그래요, 박대위?
그래, 김병장과 나 우리 둘 다 죽을 운명이었어.
이번엔 군화발로 맞고 싶죠?
그런데 나는 살아 돌아온 거야. 혈기왕성한 한 젊은이를 죽이고 이젠 평생 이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야 해. 소대장의 권총 세례에서 살아나온 하사의 말이 떠올랐다. 난 살아 돌아왔지만 살아 돌아온 대가를 난 지금 처절하게 치르고 있는 것이요. 말도 안 돼.
이런 젠장. 아무런 대답 없이 주저앉아 울먹이며 절규하는 나에게 갑자기 군홧발이 날아들었다. 정신 차려! 박대위, 당신 미쳤어? 수사관의 군홧발에 나는 마당의 흙탕물 속으로 나뒹굴어졌다. 큰 대자로 누워버린 내 몸 위로 차가운 빗줄기가 끝없이 쏟아졌다. 헐떡거리는 내 입속에 빗물이 채워지기 시작했다. 가늘게 눈을 뜨려 하자 나의 작은 속눈썹은 쏟아지는 빗물을 연신 걷어내기에 바빴다. 한참을 시체처럼 누워있는 내 앞에 수사관이 삽을 들고 걸어와 멈춰섰다. 한심한 듯 나를 지켜보던 수사관이 입을 열었다. 박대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어서 정신 차리십시오. 지금 이 순간 그는 나를 때려 죽이러 온 것 같진 않았다. 나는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빗물을 토해내기 위해 몇 번의 기침을 하고는 대답했다. 김병장이 죽은 날, 김병장이 미친 게 아니라 제가 미쳤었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김병장을 자신이 죽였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만일 그랬다면요. 내 말에 수사관이 긴 한숨을 내쉬었다. 인명은 지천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만일 당신이 그랬다 하더라도 그건 당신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김병장이 죽지 않았다면 어쩌면 당신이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laughs> 말도 안 돼. 나는 다시 한번 머리를 움켜쥐었다. 이러는 나에게 수사관은 나를 진정시키려 애썼다. 최중사나 죽은 김병장이 바라는 게 진정 뭐일 것 같습니까? 이제 정신 차리고 마저 하던 일을 계속합시다. 수사관은 조용히 나에게 손을 내밀었다. 그의 말에 서서히 안도감이 몰려왔다. 왠지 친형처럼 느껴지는 그가 나에겐 큰 힘이 되는 것 같았다. 나는 얼굴을 뒤덮은 눈물과 빗물을 두 손으로 힘껏 쓸어내리고는 그의 손을 잡아 일어섰다. 무슨 잘못을 하여 스승 앞에서 꾸중을 듣는 아이처럼 나는 그 앞에서 고개를 들지 못했다. 몸에 묻은 흙을 빗물로 천천히 씻어내리던 나는 그에게 물었다.
수사관님, 몇 살이죠? 서른일곱이요. 근데 나이는 왜 묻는 겁니까? 나의 뜬금없는 질문에 수사관이 의아하다는 듯 물었다. 제가 서른하나니까 여섯 살 형님이시네요. 아이고, 대위님, 생각보다 젊네요. 참. 모든 일에 있어서 인생 선배들은 어린 사람이 모르는 뭔가를 가지고 덤비는 것 같습니다. 배운 놈이든 못 배운 놈이든 나이를 먹어가면 알아가는 그런 것 있지 않습니까? 수사관님에겐 그런 게 느껴집니다. 별거 없습니다. 마누라 잔소리 들어가며 처자식 먹여 살려보십시오. 귀신? 뭐 산다는 거 죽는다는 거 그런 거 별거 아니게 느낄 겁니다. 여기저기 사람들에게 치여가며 욕먹어가며 아둥바둥 살아가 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게 사람입니다. 사람이 가장 나를 힘들게 하고 슬프게 하고 좌절하게 만드는 겁니다. 도와줘서 고맙습니다. 나의 감사 표시에 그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대위님 부하들은 참 행복하겠습니다. 이런 인간적인 지휘관 밑에서 근무를 하니. 우리는 잠시 서로 미소를 지으며 우정의 눈빛을 나누고 다시 장비를 챙겨 디딤돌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자, 거기 잡고 계세요.
드디어 육중한 디딤돌이 밖으로 밀려나왔다. 수사관은 몸을 옆으로 최대한 눕힌 후 낮은 마루 밑을 향해 이리저리 손전등을 비추었다. 같은 자세를 취한 나도 무언가를 찾기 위해 노력했다. 그때 마루 밑 깊은 곳에 눈에 들어오는 뭔가가 보였다. 저거 뭐죠? 나의 질문에 수사관이 이 미터 정도 마루 안으로 들어가 있는 그 물체를 유심히 쳐다보며 대답했다. 먼지로 뒤덮여서 뭔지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꺼내봅시다. 그 빠루 좀 한번 줘보세요. 수사관은 내가 건넨 배척을 마루 밑으로 집어넣어 갈고리처럼 구부러진 배척의 머리로 물체를 낚아챘다. 생각보다 가볍네. 수사관은 반복적으로 그 물체를 배척으로 낚아채가며 긁어내듯이 조금씩 그것을 끌어냈다. 드디어 그 물체가 마루 밖으로 모습을 드러냈다.
뭐야 이거. 촉감이 섬유질이었다. 먼지를 몇 번 털어내자 그것이 담요 종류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우리는 한번 서로의 얼굴을 확인한 뒤 천천히 담요를 겉부분부터 벗겨냈다. 몇 겹으로 덮인 담요를 드러낸 후 우리는 소스라치게 놀라 뒤로 나자빠졌다.
어, 뭐야 이거. 어, 어.
아기였다. 아니, 아기 시체였다. 서로 반대 방향으로 나자빠진 우리는 다시 한번 멀리서 서로의 얼굴을 확인한 뒤 그 시체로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어후,
손전등을 비춘 수사관이 연신 두려움의 탄식을 내뱉었다.
어후, 씨발. 이건 뭐야?
돌도 넘기지 않은 아기 시체였다. 어찌된 영문인지 신기하게도 시체는 썩지 않고 미이라처럼 검게 말라 있었다. 머리 부분에 남아있는 많은 양의 검은색 머리카락이 그 신비함을 더했다. 아니, 왜 이런 곳에 애기 시체가 있는 거지? 이리저리 손전등을 비추며 살피던 우린 작은 쪽지 하나를 발견했다. 건드리면 갑자기 죽은 아기가 깨어나기라도 할 것 같은 생각에 수사관은 그 쪽지를 두 손가락으로 조심스레 집어들었다. 누렇게 변색된 그 종이를 펼치자 잉크가 거의 탈색되어 잘 보이지 않는 작은 글씨가 눈에 들어왔다. 수사관은 그 작은 글씨에 손전등을 가까이 비춰가며 읽어갔다. 천구백칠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 김아무개. 이게 이십 년이 넘은 시체란 말입니까? 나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이게 생일인가? 아니면 이 안에 들어온 날인가? 여튼 이 아기가 뭔가 답을 얘기해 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그런데 갑자기 수사관이 걱정스러운 모습으로 내 얼굴을 바라보더니 물었다. 이젠 어떡하죠? 어떡하긴요. 관할 경찰서에 신고해야죠. 그게 아니라 경찰이 오면 신고자인 우리를 조사할 거고 우리가 여기 온 걸 부대에 알리기라도 하는 날엔 그럼 경찰들한테 군에서 물어보면 우리를 본 적이 없다고 부탁하면 안 될까요? 그것도 어려울 것 같은데요.
군 관련 사고는 사고 접수 즉시 바로 군 헌병대로 전달됩니다. 그럼 헌병대장이나 수사과장한테 보고가 되고 우린 부대에 없다는 것이 밝혀질 게 아닙니까? 수사관은 연신 걱정스러운 심정에 말을 이었다. 사단장 명령 어기고 부대를 벗어났으니 보통 일이 아닌데 버리고 갈까요? 가면서 신고하든가 아니면 아침에 마을 사람들이 보고 신고할 것 아닙니까? 이대로 버리고 가면 우린 더 이상 이 아이에 대해 조사할 시간이 없습니다. 수사관은 입술을 깨물며 해결책을 찾는데 머리를 굴리는 것 같았다. 그때 불현듯 내 머리를 스치고 가는 생각이 있었다. 나는 잠시 손목시계를 들여다봤다. 시간이 열한 시에 가까워지고 있었다. 수사관님, 잠깐 여기서 기다려봐요. 왜요? 어디 가게요? 사건 파일을 다시 한번 봅시다. 나는 빗속을 가로질러 소나타 차량으로 내달렸다. 그리고 차량 뒷좌석에 내려놓은 사건 파일을 우위 안으로 숨겨들고 수사관이 있는 곳으로 되돌아왔다. 수사관은 무슨 일이냐는 듯 나에게 물었다. 사건 파일은 뭐 하실 겁니까? 후레쉬 좀 비춰보세요. 나는 서둘러 서류 봉투에서 파일을 꺼냈다. 그리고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여기 좀 보세요. 첫 사건. 천구백칠십팔 년 칠월 십사일 육군 중사 김아무개가 같은 부대원 중사 고 아무개, 하사 이 아무개와 자신의 아내를 소총으로 살해하고 본인은 자살. 아니, 이럴 수가. 나와 같은 생각이 들었는지 수사관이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저 담요 속에서 나온 쪽지의 날짜는 천구백칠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 그리고 아기의 이름은 김아무개. 천구백칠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은 저 아기의 생년월일이 분명하고 용의자 김아무개 중사의 자식일 겁니다. 세상에. 그럼 이제 어떡합니까? 제가 전에 죽은 김병장과 여기 왔을 때 주변 이웃들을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 중에 이 집에서 삼십여 미터 떨어진 곳에 아주 연로한 노부부가 살고 있었는데 이 동네에서 쭉 살아왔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 아기에 대해서 뭔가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요? 그럼 바로 갑시다. 수사관은 서둘러 우위의 모자를 뒤집어 썼다.
순간 나는 바닥에 놓여있는 아기 시체가 눈에 들어왔다. 저, 저 아기 어떡하죠? 그러게요. 차에 싣고 다닐 수도 없고. 일단 다시 마루 밑에 보이지 않게 넣어놓고 다시 옵시다. 불쌍하지 않습니까? 이십 년 넘게 저렇게 어둡고 쾌쾌한 곳에 있었는데. 그러고 보니 내 생각이 짧은 듯 싶었다. 그럼 방에 보이지 않게 들여놓고 갑시다.
Here at the start where the words fall apart, and lost in the
우린 그 아기 시체를 조심스레 들고 들어가 툇마루와 이어진 작은 방 구석에 살포시 내려놓았다.
the silver swaying
아기를 내려놓고 수사관은 잠시 아기를 물끄러미 쳐다보며 말을 했다.
the sound.
참 마음이 착잡하네요. 나도 잠시 그 아기를 쳐다보면서 마음속으로 아기의 명복을 빌었다.
Baby, sleep till the evening is.
이제 가시죠. 우린 쏟아지는 빗속을 달려 그 노부부의 집으로 향했다.
Baby,
녹이 슬어 페인트가 여기저기 벗겨진 낮은 철제 대문이 눈에 들어왔다.
faces and sounds where the goes to drown.
와, 진짜 옛날 집이네. 집 자체는 시멘트 블록으로 쌓아 올려 기와를 얹은 허름한 형태였지만 마당은 텃밭이 있을 정도로 비교적 넓었다.
Answer dreams and our hopes are concealed in
아직 불이 켜져 있는 것으로 보아 노부부는 잠든 상태가 아닌 듯 싶었다. 계십니까? 대문을 두드리며 우리는 인기척을 보냈다. 몇 번을 두드리며 안에 있는 사람을 부르자 마루에 불이 켜지고 칠십 대로 보이는 노인이 러닝 셔츠와 반바지 차림으로 우리를 맞이했다.
everything's new in the dawn. Everything's new in the dawn.